오늘은 칠월 삼십일 수요일이고요. 오늘자 우리 앵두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저희 앵두들은 진짜 번식을 너무 잘하기로 유명하거든요. 지금도 암컷들 빵 보시면은 어마어마하고 지금 또 배에 다 이렇게 가득가득 치어를 품고 있네요. 지금 여기도 앵두들이 한가득이고 저희 앵두들은 번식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이쪽에도 또 앵두들이 가득가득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있는 앵두들도 알배가 차서 배가 빵빵합니다. 이번에도 폭번 세트로 암삼수둘 이렇게 폭번 세트로 저희 앵두들 분양하겠습니다. 저희 앵두들 받아가시면은 뭐 번식은 문제 없습니다. 지금 애들 컨디션도 좋고 수컷들 발색 한번 보십시오. 오늘자 앵두 컨디션입니다. 분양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피는 역시 굽썰입니다.